2장 음원의 특성 1강입니다. 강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소리를 분류해 보면은 내용에 의한 분류, 주파수, 스펙트럼, 시간, 파형에 의한 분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내용에 의한 분류로는 자연음, 음악음, 음성, 소음이 있고, 주파수 영역으로 분류하면은 20Hz 이하 귀에 들리지 않는 초저주파, 20에서 2만 Hz까지 귀에 들리는 가청음, 2만 Hz 이상 귀에 들리지 않는 초음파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주파수 스펙트럼에 의한 분류로는 순음, 복합음, 음악음이 있습니다. 순음은 하나의 주파수로 구성된 음이고, 복합음은 여러 개의 순음이 더해진 음입니다. 음악음은 기본음의 정수배로 구성된 복합음입니다. 시간 영역으로 분류하면 주기성, 비주기성, 펄스성의 음이 있고, 파형에 의한 분류로는 사인파, 삼각파, 구형파, 톱니파 등이 있습니다. 주파 성분에 의한 분류를 보겠습니다. 순음과 복합음이 있습니다. 순음은 하나의 주파수로 구성된 음이고, 파형은 이와 같이 사인파 형태입니다. 복합음은 여러 개의 순음이 합성된 음이고, 파형은 이와 같이 찌그러진 형태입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모든 음은 복합음입니다. 복합음은 여러 개의 순음이 더해진 음이므로 이와 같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복합음의 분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에 복합음이 있는데 이 복합음이 어떠어떠한 순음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복합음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스펙트럼 분석기를 통합니다. 그러면 여러 개의 순음으로 이렇게 분해가 되고 각각의 순음을 주파수축에 이렇게 배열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파형은 시간축이고 스펙트럼은 축이 주파수축입니다. 스펙트럼 분석기입니다. 가장 낮은 음을 기본음, 그 다음 음을 제1배음, 2배음, 3배음이라고 합니다. 복합음은 여러 개의 순음으로 분해할 수 있고 여러 개의 순음을 합성하면 복합음이 됩니다. 이와 같은 복합음은 이렇게 여러 개의 순음으로 분해가 되고 이 각각의 순음의 크기를 주파수축에 그린 것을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파형축은 시간축이고 스펙트럼은 주파수축입니다. 스펙트럼을 나타내는 방법은 옥타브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옥타브는 주파수비가 2배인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1옥타브 스펙트럼입니다. 중심 주파수가 옥타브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이 폭도 대역폭도 1옥타브 대역폭입니다. 여기가 710Hz면은 여기는 1420Hz가 됩니다. 옥타브 스펙트럼은 1, 3분의 1, 6분의 1, 9분의 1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옥타브 스펙트럼입니다. 3분의 1, 3분의 1은 1옥타브를 3등분해서 나타낸 것입니다. 6분의 1, 12분의 1, 24분의 1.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펙트럼 분석은 3분의 1 옥타브 스펙트럼입니다. 사각형파의 스펙트럼입니다. 기본 주파수의 배음은 전부 홀수 배음으로 구성되어 있고 배음의 차수가 높아질수록 진폭은 점점 작아집니다. 반대로 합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사각형파를 합성하기 위해서는 기본음 주파수의 2배음, 3배음을 순차적으로 더해가면 사각형파에 가까워집니다. 100Hz 더하기 300Hz 파형입니다. 500Hz를 더 더하면 파형이 이렇게 되고 700Hz, 900Hz를 더 더하면 파형이 점점 사각형파에 가까워지고 배음을 계속해서 더해가면은 완전한 사각형파가 됩니다. 이것을 합성이라고 합니다. 백색 잡음입니다. White noise. 모든 주파수가 똑같은 크기로 합성된 음입니다. 진폭 특성이 평탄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스펙트럼 분석을 하면은 옥타브 증가할 때마다 3dB씩 증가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핑크 잡음입니다. 핑크 잡음은 주파수가 2배가 되면은 3dB씩 감쇄되는 음입니다. White noise는 이렇게 평탄했지만은 pink noise는 주파수가 2배가 되면은 레벨이 3dB씩 감쇄가 됩니다. 또는 주파수가 10배가 되면은 10dB가 감쇄됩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3dB per octave나 마이너스 10dB per decade 똑같은 의미입니다. 핑크 잡음을 옥타브 스펙트럼 분석하면은 이렇게 평탄한 특성이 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펙트럼 분석 볼 때는 대역폭이 겉보기에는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옥타브씩 증가할 때마다 대역폭이 2배씩 증가합니다. 이것을 선형 그래프에 나타나면 이와 같이 되는데 중심 주파수가 한 옥타브씩 올라갈 때마다 대역폭이 2배씩 증가되기 때문에 에너지는 3dB가 증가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특성이 이렇게 평탄한 특성이 됩니다. White noise입니다. 3dB씩 증가되는 스펙트럼이고 pink noise를 보겠습니다.
Pink noise는 이렇게 평탄한 특성의 스펙트럼이 됩니다. 핑크 잡음의 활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백색 잡음은 거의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핑크 잡음은 음향 시스템의 특성을 측정하거나 룸 튜닝에 활용을 합니다. 음향 시스템과 스피커 그리고 공간의 음향 특성을 포함한 특성을 알고자 하는 경우에 음향 시스템의 스펙트럼 특성이 평탄한 신호를 입력을 해서 스피커로 방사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픽업에서 스펙트럼 분석기로 보면은 이 특성 자체가 음향 시스템의 특성이 됩니다. 이렇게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이와 같은 특성이 얻어졌다고 하면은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보다 레벨이 높은 부분은 이퀄라이저로 컷을 하고 레벨이 낮은 부분은 boost를 해서 이와 같이 평탄하게 보정을 합니다. 이것이 룸 튜닝입니다. 이 내용은 15장 음향 시스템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악기의 분류와 종류입니다. 현악기는 찰현악기, 발현악기, 타현악기가 있습니다. 관악기는 목관악기와 금관악기로 나눕니다. 목관악기는 떨판이 있는 악기입니다. 떨판이 하나인 single reed 악기, 두 개인 double reed 악기, 그리고 air reed 악기가 있습니다. 금관악기는 떨판이 없고 입술을 떨어서 소리를 냅니다. 따라서 lip reed 악기라고 하고 트럼펫, 트럼본, 호른, 튜바가 있습니다. 색소폰도 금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만 하나의 떨판이 있기 때문에 목관 악기로 분류가 됩니다. 악기의 구조입니다. Air reed 악기입니다. 플룻이 대표적인 악기입니다. 또 single reed 악기, reed가 하나인 악기입니다. 클라리넷과 색소폰 같은 부류가 이 single reed 악기입니다. Double reed 악기는 오보에처럼 떨판이 두 개 있는 악기입니다. Lip reed 악기는 마우스피스가 있고 떨판이 없이 입술을 떨어서 소리를 냅니다. 모든 악기에서 발생되는 음압 레벨은 전부 다 다릅니다. 타악기의 음의 특징은 다른 악기의 음에 비해서 음압 레벨이 크고 특히 peak factor가 큽니다. Kick drum은 10cm 거리에서 130에서 140dB 정도이며 peak factor는 30dB 정도입니다. 따라서 kick drum의 피크 음압 레벨은 아주 높으므로 녹음할 때는 큰 음압 레벨에서도 왜곡되지 않는 마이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Dynamic range는 얼마나 작은 음에서 얼마나 큰 음까지를 내는가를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파이프 오르간이나 드럼은 가장 넓은 dynamic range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청각의 dynamic range는 120dB이고 마이크의 dynamic range는 140dB 정도입니다.
악기음의 주파수 대역은 가장 낮은 음에서 가장 높은 음까지 낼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 각 악기별로 주파수 대역은 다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파수 대역이 가장 넓은 것은 파이프 오르간이고 20에서 16,000Hz입니다. 또 각 악기음은 스펙트럼 특성이 전부 다 다릅니다. 배음이 많으면 음색이 풍부하고 배음이 적으면 맑고 깨끗한 음색으로 들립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올린 같은 경우에는 악기 중에서 배음이 가장 많은 악기음입니다. 따라서 음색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리고, 플룻은 악기 중에서 배음이 가장 작은 악기음입니다. 따라서 맑고 깨끗한 음색으로 들리게 됩니다. 파형의 시간적인 변화 과정을 그리는 것을 envelope라고 합니다. 음이 발생돼서 최대치에 이르는 과정을 어택이라고 합니다. 악기음의 음색의 지각과 음색의 명료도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부분입니다. 어택이 잘리면은 악기음의 음색을 구분할 수 없고, 음성의 어택 부분, 즉 어두 부분이 잘리면은 명료한 음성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다음에 음압 레벨이 약간 감소된 부분을 디케이라고 하고, 레벨이 유지되는 과정을 sustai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이 사라지는 과정을 릴리즈라고 하고, 여기 이 부분에서 잔향을 지각하게 됩니다. 악기별 envelope를 보면 오르간은 어택이 느리고 릴리즈도 느립니다. 기타나 피아노는 어택이 굉장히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음성도 어택이 느립니다. 피아노는 어택이 굉장히 빠르고 디케이가 두 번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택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택이 빠른 피아노 음을 역으로 재생하면 릴리즈가 어택이 됩니다. 이제 피아노 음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재생을 하면은 릴리즈 부분이 이 부분이 어택이 됩니다. 그러면 이 음과 이 음을 비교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르간 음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택 부분은 음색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자, 좋은 음질의 조건으로서 어택음이 명료하게 들려야 됩니다. 특히 기타, 피아노, 타악기와 같이 어택이 빠른 음은 명료하게 들리는 것이 중요하고, 명료하게 픽업하기 위해서는 콘덴서 마이크로 픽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